네, 오늘은 아반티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상장하자마자 요즘 최근에 신규 상장 종목 많이 나오고 있는데 간만에 시원한 놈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추가 체크 좀 해볼게요. 역시 이건 과학이죠, 여러분들. 이 정도면 이제 외우세요. 제가 몇 년 동안 이거를 이렇게 강조드리는데 아직도 이걸 못 깨달으시면 안 됩니다. 신규 상장 종목 하는 거? 그래, 오케이. 왜 신규 상장 종목? 왜 해? 매력적이잖아요. 왜? 처음 신규로 상장했기 때문에 내가 가는 곳이 곧 길이에요. 과거에 매물 있단 거 없다고요. 물론 밑으로 받아줄 구간도 없죠. 대신 한 번만 잘 타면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막 하루 이틀 만에 두 배, 막 세 배 막 쏘는 거 나온다고요. 그 맛에 하는 거잖아요. 오케이, 그냥 거기까지 인정한다 이거야. 근데 우리 최소한의 기준점과 안전선은 만들어 놓고 하자고요. 그냥 막 하지 마시고. 그래서 그 기준점 제가 뭘로 잡아드려요? 첫날봉 잡아드리잖아요. 바로 첫날 제발 좀 들어가지 마세요. 첫날은 기존에 들고 있던 사람들이 와 상장했다 이러고 이제 던지는 데 쓰는 게 보통 첫날이고요. 그 다음에 얘 진가가 이제 드러나냐 못 드러나냐가 그 다음 결정이 납니다. 첫날봉에 보통 사람들이 많이 몰려요. 그래서 여기서 많이 몰리고 나서 이 밑으로 깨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싹 다 물려버리는 거야. 그러면 우선 품에 깊게 나와서 막 반토막 나오는 경우도 흔해요. 나중에 올라와도 여러분들 막 이천만 원 들어갔다가 반토막 나서 마이너스 천만 원 찍혀 있는 거 보면 마음 어때? 수익은 이제 생각도 안 나요. 나 본전만 찾고 싶다는 생각 들고 본전은 바로 던져요. 그래서 올라오면 찍고 떨어지고 찍고 떨어지고 찍고 떨어지고. 설사 잘 풀린다 해도 시간이 엄청 길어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하러 이 리스크를 짊어지냐 이거예요. 이 리스크 짊어지지 말고 우리는 이제 뭘 보시면 된다? 첫날봉 밑으로 빠지지, 빠지나 안 빠지냐 이것만 보시면 돼. 다른 거 안 봐도 돼. 결국 안 빠뜨리는 놈들이 빠르게 가는 놈들이에요. 근데 어때요? 안 깨트리죠. 결국엔 다 지켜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쫙 쏘면서 가는 거죠. 국자물량으로 갔다가. 그래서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지금 그런 패턴으로 만들어서 쏴버리는 순간이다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중요한 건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이제 이게 핵심인데, 우선 보통 파동을 만들었으면 아래에서 만들어 놓은 파동만큼 한 칸 옮기는 게 확률상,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보는 확률상 만든 만큼 보낼 확률이 대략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봅니다. 이 정도 사이즈를 만들어 놨던 만큼 지금 어때요? 올라왔어요. 딱 이 정도 폭만큼 올라왔죠? 지금 꼬리 걸리면서 움직이고 있고요. 여기까지 올라왔다면 팔, 구십 퍼센트 정도의 제가 보는 확률상 바로 갈 가능성보다는 이제 어느 정도 일 차 목표가는 도달을 했고 뭐 다시 흔들면서 자리를 만들고 다시 이렇게 만들 작업을 치우는 가능성이 한 팔, 구십 퍼센트 확률 정도 돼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쏘면서 어때? 엄청난 폭발 거래량이 나왔죠. 보통 폭발 거래량이 나왔다라는 건 힘을 무지막지하게 많이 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죠?
여러분들도 산 등산할 때 막 뛰어서 시-, 시작부터 올라가면 정상까지 뛰어 올라갈 수 있어요? 못하죠. 중간에 이제 쉬죠. 뛰고 갈 수 있겠구나. 이 정도 확률상. 그래서 지금 뭐 하시라는 거예요? 익절 좀 잡으시라고요. 지금. 물론 더 못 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확률적으로 우리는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우 높은 확률상 여기서 한번 걸리적거리고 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될 수 있으면 익절을 좀 하시라는 거고, 아, 난 그래도 욕심 너무나. 난 여기서 멈출 수가 없어. 난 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확률에 나는 가보고 싶어. 이러시는 분들 하세요. 대신 뭐 하셔라? 부분 익절하셔라. 리스크 관리는 좀 채워놓으시면서 가셔라. 그냥 풀로 다 가져가시지 마시고, 그래서 부분 익절 좀 해두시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뭐 종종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확률로 우리, 어, 도로에 나가도, 어, 막 팔 차선 도로인데 가끔 가다가 이거 미친놈들 하나씩 있죠. 저기 팔 차선부터 일 차선까지 그냥 깜, 원래 보통 깜빡이 한번 켜고 차선 하나 옮기고 끄고 다시 깜빡이 한번 켜고 차선 하나 옮기고 끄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가끔 미친놈, 미친놈들 나온단 말이야. 팔 차선부터 일 차선까지 깜빡이 하나 켜고 그냥 무슨 이렇게 난폭 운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 차선까지 쫙 가면서. 근데 우리가 이런, 이건 이제 현실 사회에서 완전히 미친놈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투자 시장에서 미친놈을 잡고 싶은 거잖아요. 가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미친놈들이 나오긴 한다. 그래서 아예 제가 가능성이 영이라고 하진 않았습니다. 확률적으로 이쪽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안정적인 확률로 갖다가 부분익절이라도 좀 챙겨 놓으시고 가져가시더라도 이 미친놈한테 우리가 미친놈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도 부분익절 정도는 하시고, 나머지 물량이 추가로 터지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이마만큼 가겠죠. 만들어 놓은 만큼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자리가 대략적으로 한 팔천 원 정도 됩니다. 칠, 팔천 원 정도. 제껴주면 칠, 팔천 원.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이해가 충분히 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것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요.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걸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뭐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목표 구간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도 제가 어지간 만큼 설명드리는데 이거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좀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면수에 다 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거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 운영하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더욱더 도움되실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